자, 오늘 굉장히 답지 않게 멋있는 영상으로 시작을 해봤어요. 우리 엘리나 PD님이 굉장히 힘을 쏟은 멋진 영상으로. <laughs> 그리고 오늘 굉장히 뒷 배경도 남다르지 않나요? 사뭇 다릅니다, 평소와는. 왜냐? 우리 미션 뷰파서블이 브랜드와 협업을 했습니다. 우! 잘했어. 자, 처음으로 우리 뷰파서블과 협업을 하게 된 브랜드는 바로 키핀터치인데요. SNS 상에서도 많이 보이고 좀 핫한 브랜드더라고요. 저에게 어떤 미션을 주셨느냐? 미국 하이틴 드라마 스타일의 레트로하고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키핀터치의 키치한 무드를 살린 토끼상 메이크업을 완성하라. 아주 고난이도예요. 엄청난 미션을 통해서 만들어본 메이크업이 바로 이 메이크업인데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나요? 이 키핀터치 제품들을 사용해서 완성을 해봤으니까요. 어떻게 완성을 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Go! 예!
예!
요!
<laughs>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 민낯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부푼 머리를 하고 얼굴만 민낯이니까 되게 민망하네요. <laughs>
혹시 민망한 거랑 목소리 크기랑 비하는지.
조금 소심해져서 그만. 아무튼 오늘 지금 일단 머리는 세팅을 해둔 상태고 렌즈도 보시면 제가 파란색을 꼈어요. 좀 미국 하이틴스러운 느낌을 주고자 파란색 렌즈를 끼고 왔습니다. 키핀터치랑 콜라보를 했으니까 짜란! 이렇게 제품도 가져갔거든요. 짜잔! 오늘 이 제품들을 이용해서 제가 메이크업을 해볼 거랍니다. 자, 피부는 이 쿠션 사용해줄 건데 키핀터치의 화이트 블렌딩 베이스 쿠션이에요. 이거 열어보면은 되게 특이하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어요. 초코맛, 바닐라맛, 반반, 소프트 아이스크림처럼 생겼는데 <laughs> 섞어 쓰는 제품이랍니다. 찍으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어떻게 섞냐? 그냥 피부에 섞어주시면 돼요. <laughs> 이거는 생각보다 그냥 잘 섞여요. 막 그냥 두들겨주면은 발랐을 때 피부에 올라가면 되게 시원해요. 이렇게.
되게 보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어요.
네. 뭐가 생각나요?
뭔가 그 퀸카, 퀸카 옆에 친구 있잖아요.
킹카 말고 킹카 옆에 친구.
남주인공 좋아하는 역할.
아, 불쌍한 애잖아. 이 자세한 캐에서 뭐야? 아, 보통 하이틴 메이크업, 하이틴 스타일 메이크업 이러면 퀸카 메이크업 하는데 다 나는 퀸카 친구 메이크업을. 여기 어느 정도 막 커버력이 아예 없는 타입은 아닌데 이따 여기다 주근깨를 그릴 거라서 이 있는 주근깨도 있으니까 그것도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를 그렇게 막 엄청 커버를 열심히 해주진 않을 거예요. 대강 두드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베이스를 한 통 깔아놨고 오늘은 쉐딩으로 먼저 이목구비를 좀 잡고 넘어갈 거예요. 앞에 밝은 컬러 두 개만 섞어가지고 턱선은 그냥 가볍게만 잡아줘도 될 것 같아요, 얼굴 윤곽은. 오늘 코 쉐딩이 좀 중요해요. 가운데 컬러 발라가지고 평소랑 똑같이 여기부터 잡는데 여기 아이 홀 있는 라인 쓸어주면서 여기가 들어가면 조금 더 외국스러운 느낌이 나지 않을까요?
왜 크기야?
<laughs> 좀 서양 언니 느낌. 오늘은 코를 좀 짧고 뭉툭해 보이게 쉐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코끝을 조금 쳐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둥글어 보이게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요 코끝만 뭉툭하고 동그랗게 딱 올라와 보이게. 이렇게. 지금 아이 메이크업 하기 전에 눈썹 살짝 잡고 갈게요. 약간 붉은기가 또 감도는 좀 다크 브라운 어두운 컬러로 갖고 왔고 너무 밝지 않은 컬러로 그려줄게요. 너무 빡세게 모양을 잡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뭐가 나 있는 대로 따라서. 근데 막 평소에 너무 일자 느낌으로만 그렸다 그러신 분들은, 아니면 내 눈썹이 원래 일자 모양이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산을 평소보다는 살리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까지만 눈썹 모가 좀 많고 이 뒤에는 눈썹 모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 부분을 짠! 짠! 요걸로 채워줄 거예요. 타투펜 이렇게 매직같이 생겼죠? 딱 톤 맞춰주기 좋은 컬러여서 갖고 왔거든요. 눈썹 모가 없었던 부분에만. 그러면 확실히 여기는 지금 여기서 확 밝아지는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고르게 색깔이 좀 고르게 있어 보이죠?
네.
여기도. 그리고 조금 더 붉은 느낌을 저는 넣어주고 싶어서 요거 브로우카라까지 살짝만 발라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해볼 건데 이거 신상 팔레트 사용해줄 거예요. 키핀터치 아이스 젤리 아이 팔레트. 뚜루루. <clears throat> 이런 시머한 펄 컬러들도 있고 이런 좀 매트한 컬러들, 베이스로 쓸만한 컬러들도 있고 이렇게 완전 블링 블링. 이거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화이트 베이스에 오팔빛 펄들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 좀 붉은기가 있는 컬러를 쓰려고 이 컬러 좀 넓게, 아까 그 아이 홀 잡아준 부분까지 있죠? 거기까지 좀 넓게 색을 펼쳐준다고 생각을 하고, 좀 키치한 느낌을 내려면 언더를 좀 강조를 하면 그런 느낌이 확 살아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언더에도 좀 색감을 많이 넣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서 좀 빈티지한 핑크 톤으로 제가 메이크업을 오늘 하고 싶거든요. 좀 소프트한 핑크 톤? 이 컬러를 살짝만 눈두덩이 중앙에 올려줄게요.
이렇게. 조금 더 핑크빛이 돌죠? 언더에도 살짝만 얹어볼까요? 조금만. 똑같이 핑크 느낌을 맞춰주기 위해 여기 중앙 위주로 조금만 얹어줄게요. 그리고 눈 뒤쪽에 살짝 음영을 넣어줄 건데 이런 채도 있는 이런 브라운 컬러가 이런 붉은기 도는 메이크업 할 때 음영 주기 되게 좋은 컬러거든요. 언더까지 살짝 이어서 넣어줘. 좀 짙은 고동색의 아이라인을 선택을 해서 그냥 펜슬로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도 너무 또렷하면 좀 그런 빈티지한 느낌이 좀 덜 나는 것 같아서 부드럽게 그리기 위해서 펜슬 라이너를 선택을 했어요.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눈 꼬리는 그냥 너무 길지 않게 좀 도톰하게만 빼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키치한 느낌을 내려면 언더를 되게 강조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아이라인으로 그어버리면 너무 진해지고 너무 갑자기 딥해져 버리니까 가장 진한 컬러, 닥터페퍼 컬러를 묻혀가지고 언더 속눈썹 라인을 따라서 살짝만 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비장의 무기! 조금 더 붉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요거 가운데 요 컬러, 언더 앞쪽에다가 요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 아주 과감하게. 그 짙은 닥터페퍼를 여기 중앙까지 끌어왔잖아요. 그러면은 앞에 이렇게. 얘가 생각보다 빨간색이 엄청 짙게 나오지 않아요. 조금 여기가 더 빨개 보이죠? 우리 아까 미션에 그거 있었잖아요. 토끼상 메이크업. 아니 근데 이 토끼상 미션을 제가 딱 받고 나서 여쭤봤어요. 왜 토끼상 메이크업이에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비건 마크가 토끼 모양이래요. 요거랑 우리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요 블러셔, 다시 요 젤리 팔레트랑 아까 보여드렸던 요 젤리 블러셔가 다 비건 코스메틱이래요. 그 다음에 또 저는 펄을 포기 못하기 때문에 <laughs> 요거는 살짝 핑크빛 도는, 색감 자체는 엄청 쿨 핑크까지는 아닌데 펄감이 살짝 은빛이 돌아요. 웜 쿨 안 가리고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핑크 컬러거든요. 눈 앞머리에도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포인트로. 요게 되게 생각보다 입자가 커요. 근데 요런 큰 육각 글리터들 되게 리퀴드 글리터에 많이 보이잖아요. 그냥 가루로 이렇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지금 보면 되게 피부에 잘 붙잖아요. 이게 젤리 제형이어가지고 펄이 이렇게 막 날아다니지 않고 이렇게 바르면 바르는 대로 딱 피부에 붙어요. 약지에 살짝 묻혀서 완전 눈동자 위에만 발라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톡톡 얹어주면 돼요. 이렇게 살살만 쳐줘도 올라가죠, 펄이. 안 날려요. 눈 밑에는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요거를 살짝 이렇게 떠서 손등 위에서 글리터만 골라내는 거예요. 골라서 눈 밑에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오, 예뻐, 예뻐.
예쁘죠? <laughs> 자, 이제 이렇게 섀도우를 싹 얹어놨으니까 조금 풍성하게 오늘은 속눈썹을 연출을 해보고 싶거든요. 풍성하게 속눈썹을 연출해야 눈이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눈을 떠도 눈빛까지 흐리멍텅해 보이지 않는 <laughs> 그런 게 있거든요.
흐리멍텅하지만 매실은 구두.
<laughs> 외유내강 스타일이랄까? <laughs> 아무튼 그래서 흐릿함 속에 또렷함을 주기 위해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 이렇게 다 잘라왔거든요. 지난번처럼 이 아래에다 붙여줄 거예요. 근데 요거는 제가 저번에 사용한 거랑 다르게 이렇게 까맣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눈이 또렷할 수 있어요. 찹찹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차차.
찹찹! 흐릿함 속에 또렷함을 완성했습니다. 눈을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떠도 <laughs> 좀 또렷한 느낌이 살아있지 않나요? 같이 내 속눈썹이랑 얘네가 조금 혼연일체가 될 수 있도록 이걸로 살짝 한 번만 찝어줄게요.
쭉.
그리고 언더 강조 잊지 말아야 합니다. <laughs> 언더에도 조금 풍성한 느낌이 날 수 있게 언더 마스카라 같이 해줄게요. 조금 마르길 기다렸다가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게 발라도 그렇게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게 키치함이 될 수 있으니까.
살짝 에스더 버니 느낌 나요.
오,
에스더 버니가 그 토끼가 속눈썹이 포인트거든요.
네. 토끼! 토끼네! 토끼상 메이크업은 됐네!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완성이 됐으면 이제 또 오늘의 메이크업에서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블러셔를 발라볼 차례거든요. 이 젤리 블러셔 이용할 거예요. 말캉말캉. 이렇게 밀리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런 젤리 제형이어가지고 이런 젤리 제형이 또 잘 피부에 붙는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근데 젤리 제형이라고 막 발색이 엄청 진하게 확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렇게 좀 은은하게 발색이 차곡차곡 올라오는 타입을 더 좋아해요. 요게 딱 그런 느낌이더라고. 좀 여름에 잘 어울리는 요런 라벤더 컬러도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쿨 톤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맑지 않아요? 되게 베이스로 쓰기 좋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거든요. 오늘은 요거보다는 요게 좀 눈화장이랑 잘 어울리겠죠? 그래서 요거로 발라볼게요.
네.
좀 고르게 넓은 영역에 바르기 위해서 퍼프를 사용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서부터
약간 홍조 같은 느낌이네요.
그치?
원래 있는 것처럼. 그리고 눈에 좀 가깝게 발라줄 거예요.
음.
그러면 좀 키치한 느낌과 좀 장난꾸러기 같은 느낌? 요렇게.
음.
네. 콧등도 좀 불그스름하게.
오. 오.
그리고 여기까지. 되게 그 마무리감이 특이한 게 보통 이런 젤리 타입이나 크림 타입이 좀 번들거리거나 끈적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전혀 안 끈적거려요. 살짝 그 노세범 효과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여름 같은 때 노세범 효과 있으면 또 피부에 오래 붙어 있거든요. 좀 지속력도 있는 타입인 것 같아요. 우리 아까 아이 메이크업 할 때 사용했던 팔레트에 요 빨간색 컬러 있죠? 이것도 블러셔로 사용해보면 기가 막히게 예쁠 것 같은 거지. 작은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요거는 여기 눈 밑에 볼 중앙 여기 위주로 살짝만 얹어줄 거죠. 조금 더 여기만 불그스름하게 달아오는 것처럼. 키치함이 확 살아났죠?
완전.
키치함의 포인트는 블러셔야. <laughs> 이제 이 블러셔로 키치한 느낌을 확 들여놨으니까 여기에 좀 활용점정으로 주근깨를 찍어볼게요. 제가 여러 가지로 주근깨를 그려봤거든요. 아이라이너로 그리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잖아요. 아이라이너는 좀 너무 진하고 브로우가 제일 자연스러워요. 원래 있던 그 주근깨들과 위화감이 별로 없어요. 되는 거야 싶은데 나중에 보면 주근깨 있어요.
어.
<laughs> 막 찍어야 돼요.
어.
이게 주근깨는 그렇게 섬세한 아이가 아니에요. <laughs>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주근깨가 조금 생기는 게 보이나요?
네. 콧등에 그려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콧등이 딱 중요해요. 콧등이. 아, 지금 퀸카 친구 느낌 왔어.
지금 왔어.
<laughs> 주근깨까지 찍어줬습니다. 요거 키핀터치 젤리 립 플럼퍼 틴트인데 요거 샹그리아 컬러랑 블러디 와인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아직도 고민이 되기 때문에 한번 발라보고 같이 고르는 것으로. 요게 샹그리아 컬러. 이런 상큼한 체리 핑크 같은 컬러고요. 블러디 와인은 조금 더 딥한 와인빛의 딥 레드 컬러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거든요. 빈티지한 핑크 느낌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발랄한 느낌도 내고 싶으니까 이 샹그리아 컬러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아니 이게 저 이거 그 리뉴얼 전 둥근 케이스 때도 이 컬러를 써봤었거든요. 근데 그때보다 발색력이 더 좋아진 것 같아. 입술이 조금 더 통통해지는 게 그리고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지금 룩에. 자, 요렇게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인가요?
완성!
아, 너무 예뻐. 그럼 좀 작업을 시작할게요.
에? 무슨 작업이요?
네, 야심작이거든요.
야심작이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어머, 어머. 예쁘다. 뭔가 분위기가 확 더 사는 것 같은데 핑크색 배경이 들어오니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나와봐요.
역시. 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닌가요?
지금 할 게 좀 많거든요.
아, 아니야.
네.
짠!
어,
여러분, 저희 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럴싸하죠?
우후! 이렇게 세팅을 한 김에 멋진 룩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모자란 것 같은데.
모자라다니! 모자라다니! 이제 이 정도 했으면 그 하이틴 드라마 스타일의 레트로하고 빈티지하면서 키치한 토끼상 메이크업 미션 성공이겠죠? 미션 컴플리트! 예! 자, 여기서 끝내면 또 너무 아쉬우니까 저희가 미션 성공에 대한 보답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선물을 또 받아왔습니다. 오늘 사용한 키핀터치 신제품 중에 이 젤리 블러셔를 10분께 선물을 해드릴 건데요. 여기 밑에 더보기란에 이벤트 내용 자세하게 써놓을 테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꼭꼭 참여하셔서 꼭꼭꼭 선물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wallaVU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미션 적어주시는 것도요. <laughs> 안녕! 뭐하지? <laughs> 특이점이 옴.